아이 셋 이상인 엄마 아빠는 주목! 공항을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다자녀 가구 패스트트랙 알고 계신가요? 올해 유월 십일부터 시행된 다자녀 가구 패스트트랙은 세 자녀 이상 다자녀 가구가 공항을 이용할 때 우선 검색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제도인데요. 자녀 나이가 모두 만 십구 세 미만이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부모와 자녀 각각 한 명 이상만 동행해도 이용할 수 있는 다자녀 가구 패스트트랙. 어떤 공항에서 이용할 수 있을까요? 현재 한국공항공사가 운영하는 공항 중 김포, 김해, 제주공항에서 이용이 가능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다자녀 가구 패스트트랙 이용 방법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먼저 다자녀 가구 증빙 서류인 가족관계 증명서나 주민등록등본을 준비해주세요. 증빙 서류는 삼 개월 이내 발급분만 인정되니 발급 일자를 꼭 확인해주세요. 그 다음 김포, 김해, 제주공항 우선 검색대에서 준비한 증빙 서류와 신분증을 직원에게 제시하면 끝! 정말 쉽고 간단하죠? 기다림은 줄이고 여행의 즐거움은 더하는 다자녀 가구 패스트트랙. 세 자녀 이상 다자녀 가구라면 지금 바로 이용해보세요.